아, 씨부라, 진짜 오늘도 하락을 했구나. 오늘도 하락을 했어. 아, 진짜 답 없다. 답 없어. 안녕하십니까. 나만사면물린다TV CCI 우물매매법으로 쌍코피를 지갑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. 자, 오늘도 이 4대 지수는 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, 정말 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어. 다운존스가 0.08 또이또이고요. 나스닥은 1.20 다시 한 번 더 급락이 나왔습니다. S&P 500은 0.39 이 하락 마감을 했고요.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다시 한번 1.69 급락을 했습니다. 아, 진짜 다 없다. 답 없어. 자, 자고 일어났더만은 완전히 다시 폭락을 했다. 자, 현재 시간 5시 25분. 아, 진짜 스트레스 이빠이다. 자, FNGU 3.73 하락, TQQ는 3.47 하락이 났고요. SOS는 5.10 급락이 났습니다. 아, 진짜 이 반도체 지수 BULZ는 4.92 하락 마감했고요. FS도 2.85 하락, BNK도 3.37 급락이 났습니다. 아, 중국 종목 CWYN은 1% 상승을 했고요. OTO도 3.28 급락으로 마감했습니다. 아, 진짜 좀 너무한 거 아이가, 너무한 거 아이가. 자, 현재 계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금액은 5,300만원이고요. 자, 원화추사는 1,960만원. 와, 시부랄, 다시 2천만원이 깨졌습니다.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63%. 평가 손익 마이너스 3,350만원. 정말 답이 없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모든 종목이 물려 있습니다. BNKU 마이너스 47%, BULZ 마이너스 72%, CWB 마이너스 30%, 귀엽다 귀여워. FS 마이너스 37%, 귀엽다 귀여워. 자, FNGU 마이너스 73%. 웃음밖에 안 논다. 빅테크 투자를 했는데 마이너스 73%. 야, 마이너스 1300만원 쳐맞고 있고요. 자, OTO 마이너스 34%입니다. 귀엽다 귀여워. SOS 마이너스 53% 반토막, TQQ 마이너스 51% 반토막이고요. YN는 마이너스 58%입니다.
아, 진짜 모든 종목이 물려 있고요. 한 종목도 플러스가 된 종목이 없습니다. 아, 정말 고통스럽고 이 지루한 횡보장입니다, 여러분. 자, FNGO 3% 정도 이 하락을 했는데요. 자, 이틀 동안 이 상승을 했죠. 자, 요날 한강 방지용 그리고 윤리적 반동을 해가지고 급등이 났는데요. 바로 다시 꼬라박았습니다. 이 시부랄 좀 올라가지. 고점 대비 약 82% FNGU. 정말 빅테크 투자를 했는데 진짜 이렇게밖에 안 오를 기가. 아, 진짜 82% 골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벌써 코로나 가격 이전까지 왔다. 이 차트 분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이 CCI가 우물했습니다, 여러분. 일단은 매수 찬스다. 맨날 매수 찬스다. 자, TQQ 3.44 이 하락을 했고요. 고점 대비 약 67%입니다. 아, 진짜 머리가 어질하고요. 자, 답이 없습니다. 언제까지 빠질지 예상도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 조금 반등하면 바로 빠진다. 자, 차트상 이 추세적으로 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 적립식 장기 투자 아닙니까? 계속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뭐 기운이 나지 않습니다. 자, SOS 5% 정도 이 급락이 났고요. 자, 고점도 약 71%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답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자, 윤리적 반등 15%, 한강 방지용 15%. 많은 분들이 요때 한강을 가려고 했는데요. 아, 한강 못 가게 이 반등을 시켰습니다. 하지만 다시 한강에서 귀가를 하니까 바로 다시 빼버립니다. 이 시부랄 진짜. 야, 차트 분석 의미 없습니다, 여러분. 이 가격은 싸다. 그 요때 뜰 때 계속 분할 매수할 뿐이다. 자, BULZ도 역시 한 5% 정도의 급락이 나온데요. 고점 대비 83% 빠졌습니다. 아, 진짜. 고점 대비 83%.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? 정말 지루한 횡보장. 아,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올라가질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는 정시 장기 투자 아닙니까? 견뎌봅니다. FOS 이 답도 없다. 자, 금융 곱하기 3배짜리 레벨 종목이고요. 이 차트를 보시면 쭉쭉쭉쭉 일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고점 대비 약 44%, 최고점 대비 52%. 이렇게 빠지기만 할 수가 있나. 이 반등도 없습니다, 여러분. 금리 인상을 했는데도 BNK 은행 관련주는 빠지고 있다. 아, 진짜 이 종목 왜 샀는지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.
헤지용으로 샀는데 헤지가 안 되고 더 골로 가고 있다. 정말 미쳐버리겠다. 자, 중국 종목 CWB, 중국 IT 기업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인데요. 중국의 악재가 떴는데도 오히려 반등을 나왔다. 이제 올라갈 건가? 중국 종목이라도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고점 대비 95% 빠졌습니다. 답이 없습니다. 일단은 존버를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OT의 15월 경기민감주, 와, 완전 포탄 맞았습니다. 이렇게 쭉쭉쭉 뺐습니다, 여러분. 아, 경기민감주 11월 진짜 여름 때 여행 가고 좀 올라갈 줄 알았는데 경기민감주도 영 희발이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모든 종목이 쳐몰려 있고요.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입니다, 여러분. 자, 제 계좌를 보고 힘을 내십시오, 여러분. 저도 제 계좌를 보니까 정말 힘이 납니다. 힘이 나요, 시부랄, 시부랄, 시부랄. 아, 언제 한번 올라갈 거고 언제 진짜 이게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까? 정말 올라갈 수 있을까? 정말 회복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우사하는 미국 주식에 투자를 했다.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존버를 하십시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